이천십사 년 삼월 봄, 여느 또래들과 다르지 않은 천진난만한 아이들의 모습입니다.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의 모습을 자꾸
춤추는 걸 좋아했던 예진이, 노래 부르는 걸 좋아했던 시연이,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던 예슬이가 있습니다.
야, 진짜 진짜 웃겨, 진짜 웃겨.
예슬이는 단원고 이 학년 삼 반 학생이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예슬이는 세월호에 있었습니다.
되게 많이 기울어 있다. 기울인 걸 어떻게 보여주지? 이게 원래, 원래, 원래는, 원래는 이렇게. 원래는 이건데. 힘들어. 살려줘. 다리 아파. 살려줘. 와, 바다로 뛰어내린다. 와. 엄마 정말 미안해. 나도 미안해. 살 건데 뭔 소리야. 살아서 보자.
살아서 보자. 예슬이가 남긴 마지막 말입니다.
이거요?
그 사진은 왜 안에다 넣어놓으셨어요?
걸어놨는데 애들 아빠가 도저히 못 보겠다고. <laughs> 이게 우리 예슬이 마지막.
어릴 때부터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했던 예슬이. 고등학생이 되고부터 패션 디자이너의 꿈을 갖게 됐습니다. 예슬이는 특히 구두를 좋아했습니다. 초등학생 때 쓴 일기에는 구두 소리가 좋아서 엄마의 구두를 신고 나갔다는 일도 적혀 있습니다.
우리 예진이가 언니 생각해서 걸어놓은 거. 학교 다닐 때 친구들하고, 친한 친구들하고 이렇게 이제 다 이미지 사진도 찍고, 놀러 다니면서도 다 찍고, 표정, 표정도 다양하고.
예슬이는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나 소박한 삶과 꿈을 가진 아이로 자랐습니다. 믿음직한 맏딸, 그리고 누구보다 가족을 사랑한 아이였습니다.
난, 난 생일 선물은 원래 편지만 제일 좋다. 편지만 좋은 게 뭐 니들이 뭐 돈이 어디 있다고. 근데 등 두들기 막 그런 거 사다 줘요. 엄마 같은 거는. 동생하고 상의해갖고. <laughs> 그것도 그게 얼마냐? 만 원이잖아요. 만 원. 그 학생이 만 원 차이 그런 데 쓸 돈을 가지고 담배 쓰기 낫잖아. 하지 말라고 절대로. 그래서 난 선물보다 편지를 써라 차라리. 편지가 더 낫다.
예슬이 아버지의 직업은 버스기사입니다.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하는 아버지를 존경하고 사랑했습니다. 예슬인 성인이 돼서 꿈을 이루면 남부럽지 않은 생일 선물도 효도도 잘하는 딸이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동생과 한 달 용돈 오만 원을 모아 아버지 생일 선물을 사드렸던 착한 딸. 그리고 예슬이는 두 살 터울 동생과 둘도 없는 단짝이었습니다.
막 옛날에는 언니 닮았다 소리 들으면 막, 막 겉으론 아니라고 막 그랬는데 속으로는 되게 좋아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그냥 그 소리 듣는 거 자체가 너무 좋아요.
왜, 왜 닮고 싶어?
언니니까.
예슬이는 넉넉하진 않지만 조금씩 용돈을 모아 어려운 이웃을 위해 기부도 했습니다. 봉사동아리에선 친구들과 함께 따뜻한 마음을 나눴습니다.
아, 어떡해. 무서운 영은이. 무서워.
심하다 이거.
여기가 지금 복도입니다. 담비야.
구조주.
애들이 물에 흠뻑 젖어서 올라왔는데 그 주황색 구명조끼, 그 쓸데도 없는 거를 그 순간까지 입고 있- 그거를 걸치고 나왔는데 그게 더 불쌍해 보이는 거예요. 생각하면 우리 예슬이 손하고 발이 눈에 자꾸 아른거려요. 그 잠자는 듯한 얼굴.
어, 되게 살아올 거라 믿었어요.
근데 끝내 돌아오지는 못하고.
네. 제가 언니 바로 올라왔을 때 언니 얼굴 봤었단 말이에요. 근데 언니니까 그거마저도 다 이뻐 보이고 그냥 그랬어요.
얘가 돌아올 것 같아. 지금도 문 열고 아빠가 돌아올 것 같다니까요, 선생님. 근데 내가 얘를 어떻게 보내냐고.
단원고의 이 학년 교실의 시간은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에 멈춰 있습니다. 예슬이의 시간도 그대로입니다. 단원고 이 학년 삼 반 십칠 번 박예슬. 우리와 함께 숨쉬고 말하고 밝은 미래를 꿈꾸던 아이였습니다. 패션 디자이너가 되고 싶었던 예슬이의 꿈. 열여덟, 피어보지도 못한 꿈이기에 더 안타깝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어, 이 년 만에 찍는다.
나는 예쁜 예진이라고 해.
같이. 나 예쁜 예슬이야. 뽀뽀.
우리는 이렇게 아직도 사이가 좋지. 응.
오글.